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를 3시간가량 플레이하기 전에 행거 13의 대표 닉 베인스는 개발팀이 플레이어들이 이 프리퀄 스토리를 꼭 끝까지 즐기기를 바란다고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목표를 염두에 두고 이번에 새로 나온 마피아 게임은 연대기적으로도 그렇고 게임 디자인 측면에서도 1900년대 초 시칠리아를 배경으로 삼아 시간을 되돌린 듯 합니다. 마피아 3는 매우 훌륭했지만 완전한 오픈 월드를 지향했죠. 돌이켜보면 개발자들도 플레이어들과 비슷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마피아 시리즈와는 잘 맞지 않았다는 것을요. 초기 마피아 시리즈 두 작품은 아름답고 서사 위주의 선형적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들은 멋지고 정교하게 구현된 세계를 배경으로 삼았지만 그 세계는 탐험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어를 지역적인 임무나 보조 퀘스트로 붙잡기보다는 주된 임무를 위한 아름다운 배경으로서만 존재했습니다. 실제로 베인스는 2020년에 출시된 첫 번째 게임의 리메이크작, 즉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와 호응이 이번 시리즈의 네 번째 본편 작품의 큰 영감이자 나침반이 되었다고 시사하는 듯 했습니다. 이번에 디 올드 컨트리의 챕터 3, 4, 5를 플레이해보니 개발팀이 마피아 시리즈를 다시 게임 플레이 본연의 뿌리로 되돌리는 데 성공한 것 같아 정말 만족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마피아 1, 2편처럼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가 아니라 스토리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여러분이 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무기는 총이 아닙니다. 물론 총도 여기 있긴 하지만요. 바로 나이프죠. 잠입 플레이를 완벽히 지원하고 더 좋은 소식은 출시가가 50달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제가 즐겨 부르는 역 랜디 피치포드 가격표죠. 제가 고성능 PC로 처음 컨트롤러를 잡고 플레이했을 때 그때는 1900년대 초반이었고 10대 후반의 젊은 엔조 파바라는 어린 시절을 보냈던 유황 광산에서 간신히 벗어나 비로소 자신의 자유를 찾아가기 시작하던 시점이었습니다. 물론 매달 보호비를 받는 조건으로 언덕에 숨어있는 악랄한 도적들로부터 해당 지역 주민들과 그들의 귀중한 재산을 보호해주는 시칠리아 마피아 돈 테레시의 포도밭에서 일하는 도중의 이야기입니다.
Pleasure, as always.
디 올드 컨트리에서 엔조가 정말 순진무구한 아이에서부터 피로 맺어진 테레시 조직의 완전한 일원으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묘사하는 방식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는 가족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챕터 3에서 확연히 드러나는데 엔조는 돈의 오른팔인 루카와 조직의 또 다른 정식 일원인 체사레를 따라다니며 여러 곳에서 돈을 수금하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포도밭 바깥 세상의 삶을 처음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루카와 체사레는 본질적으로 다 어깨 위에 앉은 천사와 악마의 마피아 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루카는 인내심을 설파하며 폭력을 최후의 수단으로만 사용하라 말하는 반면 체사레는 일단 쏘고 나서 나중에 묻는 스타일에 가깝습니다.
We let him act tough in front of the boy.
And then we remind him of his obligations.
예를 들어 첫 수금 장소로 올리브 농부 마르코를 방문했습니다. 마르코는 항상 제때 돈을 냈지만 이번에는 늦었습니다. 루카는 마르코에게서 돈을 받아내기 위한 위협용으로만 사용하라며 총알이 없는 총을 제게 줍니다.
Yours is unloaded. You give him a chance to be brave.
체사레는 연체된 돈에 대해 일손이 있으면 기억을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죠. 여담이지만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를 3시간 플레이하면서 본 과일이 다른 어떤 게임에서 본 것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이걸로 새로운 게임 어워드 부문이라도 만들어야 할지도요. 결국 총알 한 발, 주먹 한 대 오가지 않았고 저는 근처에서 금고 비밀번호를 찾아 마르코의 금고에서 대부의 돈을 손에 넣었습니다. 행거 13이 엔조가 테레시 범죄 가족에 합류하는 여정에 대해 깊이 고민한 점을 높이 평가합니다. 단순히 그를 살인적인 사이코패스로 만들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시칠리아 시골길을 말을 타고 건너 농장에 도착하자 두 번째 방문지에서 상황은 조금 격화되었습니다. 방갈리노시 농장인데 마누엘라가 이끄는 인부들이 파업 중이었습니다.
You can't have strikes around here, Manuele. You and your friends need to get back to work.
그건 그렇고 이번 임무에서 말을 타고 목적지로 이동하며 바라본 시골 풍경이 얼마나 멋졌는지 모릅니다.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는 시리즈의 이전 세 작품에서 사용했던 자체 개발 엔진을 과감히 버리고 이번 작품에서는 최신 언리얼 엔진 5를 채택했습니다. 사실 이전 엔진도 충분히 훌륭했지만요. 특히 마피아2는 출시 당시 그래픽이 굉장히 뛰어난 게임이었는데 언리얼 엔진 덕분에 아름다운 장소를 선보이는 시리즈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완벽하게 푸른 하늘과 구름, 그리고 그 아래 펼쳐진 푸른 언덕과 농지는 디 올드 컨트리의 시칠리아 배경을 아주 잘 표현해냈습니다. 남은 캠페인에서 이 세계를 더 보고 싶네요. 아무튼 마누엘라가 칼을 꺼내들면서 앞서 언급했듯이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소개해줬습니다. 새로운 나이프를 잠금 해제하고 획득할 수 있는데 각각 고유한 개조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단순히 칼날의 외형을 넘어 자신의 전투 스타일에 맞는 특정 나이프를 선택할 이유가 생깁니다. 칼싸움에서는 찌르기, 베기, 막기, 피하기 등 다양한 동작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트맨 아캄 시리즈처럼 강한 공격은 막을 수 없고 반드시 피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챕터 3에서는 마지막 수금 심부름이 하나 더 남아 있었는데 이제 짐작하시겠지만 이번에는 일이 제대로 틀어졌습니다. 피카라라는 농부를 찾아갔는데 오히려 그는 저희에게 격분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산적들이 그의 새 양수기를 훔쳐갔고 돈 테레시에게 비싼 값을 지불한 보호비가 그의 소중한 재산을 전혀 지켜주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참을성 있던 루카는 엔조에게 총에 실탄을 채우고 방아쇠 당기는 것을 두려워 말라며 마음껏 해도 좋다고 말합니다. 이 무법자들이 피카라의 물건을 훔친 것은 사실상 돈의 주머니에 손을 댄 것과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We can't have that.
결국 이것은 언덕을 따라 두 곳의 산적 캠프를 거쳐 추격전으로 이어졌고 마침내 우리와 훔쳐간 양수기 사이에 있는 10여 명의 방랑하는 도둑들과 대치하여 수많은 총알을 쏟아부었습니다. 친숙한 3인칭 엄폐 기반 슈팅 게임 플레이는 마피아 시리즈 단골뿐만 아니라 지난 10년간 괜찮은 3인칭 액션 게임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즉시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디 올드 컨트리가 새 틀을 제시하진 않으나 게임 시스템은 편안하고 효과적이며 재밌습니다. 적어도 저에게는 상당히 불편했던 장면은 마지막 산적을 처치한 후 이어진 컷신이었습니다. 체사레가 산적 중 한 명의 손가락을 잘라내어 자신의 수고비로 금반지를 챙긴 다음 그 잘린 손가락을 우물에 던져버리는 잔혹한 장면이었죠.
Ah, could be pure gold. He's got no use for it now.
Enzo!
Isabella.
챕터 3에서 모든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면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의 다음 섹션에서는 거대한 미션 하나가 펼쳐집니다. 이 미션에는 보스의 딸 이사벨라가 관련되어 있는데 엔조 역시 그녀에게 마음이 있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Keep an eye on me. You'll be lucky if you can keep up.
그리고 폰타넬라 남작의 아들 젠나로도 있습니다. 그는 어쩌면 돈 테레시보다도 시칠리아 마피아 세계에서 훨씬 더 큰 거물일지도 모르는 인물입니다. 젠나로는 자신의 새롭고 멋진 자동차를 자랑하고 싶어 했고 동시에 이사벨라를 유혹하고 싶어서 인근 유적에서 피크닉 데이트를 계획했습니다. 엔조가 모임을 지켜보는 것으로 시작하여 납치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거기에는 말을 타고 벌이는 자동차 추격전도 있고 엔조가 지나간 자리에 남겨진 수많은 시신들, 칼에 찔린 배신적인 사업 파트너, 기뻐하는 돈 테레시, 그리고 엔조에게 더욱 푹 빠진 이사벨라의 모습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야기는 조용히 시작되었습니다. 젠나로는 체사레를 태우고 차로 폐허를 향했고 이사벨라는 엔조와 나란히 말을 타고 그곳으로 가겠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네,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에서는 직접 말을 선택하고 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 말은 고유한 성격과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바로는 어떤 말을 선택하는지가 게임 플레이에 실질적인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이야기에 생동감과 의미를 더해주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Here we are.
폐허 가는 길에 잠시 멈춰 경치 좋은 곳에서 사진 찍을 카메라를 볼 수 있었죠.
Have you ever used one of these before?
아쉽게도 제가 3시간 동안 플레이하면서 카메라를 써볼 기회는 그때뿐이었지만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종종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체사레와 이사벨라를 만난 뒤 유적지 주변에서 벌이는 간단한 경주를 통해 디 올드 컨트리의 운전 조작법을 익히게 됩니다. 이는 마피아 1의 악명 높은 미션 중 하나를 오마주한 듯 보입니다. 하지만 체사레와 엔조가 젠나로의 차를 만지작거리며 이사벨라와의 데이트를 방해하는 동안 정체는 밝히지 않겠지만 도적들이 총을 쏘며 들이닥쳐 두 사람을 납치해버립니다. 그들은 사실 젠나로만 노리고 있었는데 이사벨라까지 함께 납치하게 된 것은 상상하시겠지만 납치범들에게는 상황이 상당히 복잡하게 꼬이게 된 거죠. 이 구간에서는 샷건을 쓸 수 있었는데 타격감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는 총격전이라 칼이나 조용한 질식 공격은 무리였죠. 전 방아쇠에 손이 근질거리는 엔조와 함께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추격전 끝에 그들의 마차를 따라잡고 납치범 일당을 여럿 쏴 죽인 뒤 이사벨라를 구출했고 그녀는 엔조에게 키스로 보답했습니다. 돈에게는 비밀로 하세요. 체사레가 이사벨라를 집으로 돌려보내는 동안에도 엔조는 젠나로를 반드시 되찾아야만 했습니다. 둘 중 어느 한 명이라도 없이는 아버지들에게 돌아갔다가는 죽임을 당할 것이기 때문이었죠. 이 구간은 제 안의 샘 피셔 본능을 마음껏 발휘하게 해주었습니다. 개방된 공간이 잠입에 아주 적합하게 꾸며져 있어서 저는 저만의 경로를 선택하여 발각되지 않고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에서 잠입 옵션을 주면 전 열의 아홉은 그걸 선택하는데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개발자들이 말하길 사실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이 넓고 적들로 가득한 구역 전체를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통과하리라고는 예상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걸 개인적인 도전으로 받아들였고 꽤 오랫동안 버텼지만 결국 발각돼서 총을 쏘기 시작해야 했습니다. 디 올드 컨트리의 잠입 구간에서는 기본적인 스플린터 셀의 규칙이 적용됩니다. 몸을 숙여 소음을 줄이고 동전이나 병 같은 물건을 던져 적의 주의를 분산시킨 다음 재빨리 칼로 처치하거나 목을 졸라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을 조르는 과정에서는 버튼 연타 QTE가 발생하는데 적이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면 빠르게 눌러야 합니다. 심지어 시체를 숨겨 발각되지 않게 할 수 있는 빈 컨테이너까지 주변에 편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디 올드 컨트리가 이 분야에서 새로운 지평을 연 것은 아니지만 제 경험상 익숙한 잠입 플레이를 꽤 잘 구현했습니다. 묵주에 업그레이드 가능한 구슬 슬롯이 있어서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점은 마음에 듭니다. 예를 들어 이건 발소리를 줄여주죠. 납치범 중 마지막 한 명, 메시나에게 도달할 때까지 그 발소리가 줄어든 점에 감사했죠. 그의 진짜 이야기는 게임을 직접 해보면 알게 될 겁니다. 엔조는 메시나에게 칼을 들고 결투를 신청했고 메시나는 이에 응하여 총을 내려놓고 엔조의 조건에 맞춰 싸움에 임했습니다. 이어지는 격렬한 전투에서 저는 타이밍에 맞춰 공격을 막아내는데 다소 어려움을 겪었지만 엔조가 싸움에서 최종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충분한 체력을 남겨두었습니다. 참고로 보통 난이도로 3시간 플레이하면서 두어 번 죽었는데요. 난이도를 높이거나 낮추고 싶다면 여러 단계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포도원으로 돌아가자 돈 테레시는 이사벨라가 납치됐다는 소식을 듣고 엔조에게 메시나를 산채로 잡아오라고 말합니다.
You put the rest of those bastards in the ground. Messina, you bring back to me alive.
Whoops. Yeah, about that. 하지만 결국 보스는 제가 잘했다고 말했고 이사벨라는 엔조를 향한 얼굴 가득한 미소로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챕터는 5장이었는데 거기서 다시 한번 잠입 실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제나로를 호출하고 연이은 피해로 이사벨라를 납치하는데 최종 책임이 있는 남자의 집에 잠입하여 그를 집 밖으로 끌어내어 제 보스에게 데려가는 임무를 부여받았으니까요. 다시 말해 납치범을 납치하는 거죠. 언덕 위 큰 빌라까지 올라가는 길을 직접 선택해야 해서 이 미션은 정말 스플린터 셀 게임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제 앞을 가로막는 인간 장애물들을 칼로 처리하며 나아갔고 마침내 집에 들어가 목표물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빠져나올 때는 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목표물을 끌고 나오는 순간 아직 서 있던 모두가 상황을 알아차렸고 저는 총을 쏘며 탈출해야만 했습니다. 돈에게 넘긴 그 남자가 어떻게 됐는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 체험 후 염려되는 점은 거의 없었습니다. 약 3시간 동안 챕터 셋을 플레이했는데 챕터 수는 몇 개일까요? 챕터가 몇 개가 되든 6시간 만에 깔끔하게 마무리될 이야기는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죠. 디 올드 컨트리의 전체 플레이 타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스튜디오 대표의 모든 유저가 엔딩 크레딧까지 보기를 바란다는 발언과 50달러라는 가격을 고려하면 이 게임이 40시간이나 30시간짜리 게임은 아닐 것으로 추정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엔 괜찮습니다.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는 주말에 끝낼 수 있는 게임이라서 전 오히려 좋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플레이 타임이 얼마가 됐든 이 게임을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는 겁니다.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은 익숙하지만 모두 탄탄했고 잠입, 총격, 칼싸움, 운전 모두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아마 마피아 게임의 가장 중요한 요소일 텐데 스토리가 정말 흥미진진해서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더군요. 마피아 1, 2와 같은 분위기를 다시 느끼게 되어 좋은 것 같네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 관련 더 많은 정보는 지난주 독점 게임 플레이와 공식 스토리 트레일러를 참고하세요. 그리고 다른 모든 비디오 게임 소식은 IGN에서 확인하세요.